제일 재밌는 게임입니다.
제일 재밌는 게임입니다.
자, 한 팀만 일단 모실까요?
예.
자, 1인 2인 1조가 돼서 한 팀만 나오시고 우리 퀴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엄마 아빠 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엄마와 함께 부모님과 함께.
아버님 다시 재기를 꿈꾸시나요?
야.
아, 3번의 불꽃축제 아버님. 자, 그럼 어머님과 함께 나오세요.
자, 어머님과 아버님 두 분이서 부부 궁합.
나오세요. 아, 환상의 부부 궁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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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번, 2번, 3번인데 뭐 고르실래요? 1번. 자, 1번 가겠습니다. 아, 이거 할까요? <laughs> 자, 1번 테마는 주제는 동물입니다. 동물. 자, 누가 설명하고 누가 맞추실 건지. 아, 설명 아버님이 하시는 걸로? 오케이, 그럼 어머님이 이쪽으로 올까요?
네, 이쪽으로.
그러면 우리 주현 씨가 들어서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은 제가 설명하시는 분이 아버님이시죠? 그러면 아버님 저쪽으로 가세요. 아, 그쵸. 아, 죄송합니다. 어머님, 우리 자녀분과 이쪽으로. 자, 카운트다운은 2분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자, 대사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뒤돌아보시면 안 돼요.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또 뭔가 모든 표정과 모든 것도 다 좋습니다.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레디? 액션! <laughs> 노래 좀 틀어주세요. 노래. 노래. 아, 노래 좀 정희 씨?
기린.
노래 좀. 노래 좀. <laughs> 저기 노래가 나올 좀 재밌는데. 공허해, 공허해, 공허해. 잠깐. 자, 아버지. 뭐 맞췄나요? 낙타 정답! 자, 다음. <laughs>
원숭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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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다시.
침팬지.
아니, 비슷해! 우와! 정답! 뭐죠? 이상한데. 뭐죠?
안경 원숭이.
안경 원숭이 아닙니다.
부엉이.
아, 맞춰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아, 이거 좀 하드코어인데. <laughs> 뭘까요? 아닙니다.
미어캣?
오, 정답! 와! <laughs> 아닙니다.
개미핥기?
정답! 와!
<laughs>
고양이?
정답! 뱀 정답!
펭귄.
오케이, 정답! 와, 환상의 호흡인데요? <laughs> 정답! 딩동댕! 아! 2분이 안 되게 1분 50초 나왔습니다. 와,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어머니, 아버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야, 우리 아버님, 아, 평소에 뭐 동물의 왕국을 많이 보셨나요? 아, 너무 표현력이 장난 아니세요.
개미 얘기는 쉽게 나올 수 있는.
개미하기, 그치? 너무 충격적이어서 핥긴 할 때 뭘 핥아? 개미를 핥는데. 자, 가장 인상 깊었던 동물 뭐였나요? 가장, 가장 인상 깊었다. 펭귄! 너무 귀염둥이 펭귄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나요? 아, 큰 박수 해주세요! 아, 너무 재밌어요. 오케이. 자, 자, 준비되셨나요?
너무 애써주셨어.
준비되셨나요? 아직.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몰라. 일단 저희가 감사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보내면 또 서운하겠죠? 또 이번에 준비한 큰 거 말고, 큰 거 말고, 큰 거 주세요. 아, 요것도, 환상의 호흡을 자랑한 엄마 아빠께 드립니다.
자, 이거 피에르 가르댕.
감사합니다.
<laughs> 네, 피에르 가르댕.
피에르 가드.